안녕하세요. 칠엽산 숲속 자연시인학교 이선시인.
정기만 시인입니다.
네, 우리 부부가 먼 바디를 하고 먹는 점심인데요. 저는 오늘 몸에 아주 좋은 두릅과 어, 이렇게 아까 먹어본 쌀이나무 어, 새순을 이렇게 넣고 밑에 쫙 깔았어요. 그 다음에 어, 유자청하고 땅콩 어, 피넛버터를 넣고 돼지고기 달걀에 지진 것 이렇게 해서 어, 토마토 한쪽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맛을 보겠습니다.
피넛버터.
음, 그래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. 음. 그리고 토마토 케첩 아니고 고추장이랑 먹으니까 개운하네요. 여러분 힐링하세요.
힐링하세요.